안녕하세요. 피부를 살리는 지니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피부를 지켜드리는 꿀팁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은 남자분들도 피부에 관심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질문들이 다양하게 남자 피부 관리 방법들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꿀팁을 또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지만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일단 대표적인 질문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남자입니다. 요즘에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고 여드름과 블랙헤드가 계속 생깁니다. 제가 피부를 따로 관리해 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침에 출근할 때랑 밤에 잘 때 다르게 피부 관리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 세안은 어떻게 하고 아침에 뭘 바르고 저녁에는 뭘 발라야 하나요? 도와주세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맞아요. 남자분들은 대부분 세안이나 폼클렌징을 왜 써야 되는지 또는 왜 오일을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사주니까 쓰기도 하고 사러 갔더니 추천해서 쓰기도 하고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고 어깨너머로 배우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다 보니 본인한테 맞는 걸 어떤 기준에서 해야 되는지 잘 모른다는 거죠. 그냥 사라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살짝 안내를 해드리면 저희 인포레를 방문해 주시는 많은 남자분들이 언제 가장 안 좋아졌냐고 하면 첫 번째 사춘기 때예요. 두 번째 군대 갔을 때예요. <laughs> 공통사항인 것 같더라고요. 그때 급격히 나빠지는데 그때 너무 많은 정보를 또 자신의 얼굴에 테스트하다 보니까 더 나빠져서 온단 말이죠. 그래서 또 면도를 하고 막 이런 자극을 주는 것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 주체 못할 정도로 엉망이 되어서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춘기에서부터 시작해서 남자분들은 면도를 하기 시작하면 조금은 유념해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 오늘 영상 <laughs> 잘 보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솔루션은요, 아침에는 남자분들이라도 하더라도 그 유분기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를 거품 용기에 제가 요즘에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클렌징 워터를 쓰시면 좋아요, 거품에. 근데 남성분들 중에서도 건조하고 수부지, 그러니까 요즘 수부지라고 얘기 많이 하죠. 속은 당기고 그 다음에 겉은 유분이 엄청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클렌징 워터와 물 세안을 하루하루 한번 번갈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는 엄청 지성이다, 엄청 지성인 경우는 폼 클렌징을 물에 희석해서 거품을 많이 이렇게 만들어서 손에 거품을 매어 있는 상태에서 쓰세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그 거품으로 면도를 하셔야 돼요. 그냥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냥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laughs> 자, 세안을 그렇게 하고 나시면 그 다음에 스킨은, 그러니까 토너 스킨은 꼭 쓰셔야 되는데 남성용이 따로 되어 있는 걸 추천드리진 않아요. 거기에 알코올이라든지 또는 화하게 하는 피지를 말리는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예민하거나 건조한 부분을 더 이렇게 가속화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수분 토너를 쓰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꼭꼭꼭꼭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시고, 문지르지 마세요. 남자 언제 한번 제가 그 영상을 제가 세안 영상을 한번 보내달라고 했더니 막 이러고 처음부터 끝까지 클렌징도 이러고 하고 크림도 이렇게 발라요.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란 적이 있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착착착착착 이런 식으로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아침에 에센스를 쓰는 경우들도 있으시고 안 쓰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렇게 써야 되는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내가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얼굴에 홍조가 엄청 많다, 열이 엄청 많다 그러면 수분 세럼, 수분 에센스를 꼭 써주세요. 그리고 나서 꼭꼭꼭꼭꼭꼭 발라주시고 크림을 살짝 발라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제 드디어 저녁 세안, 저녁 세안. 아, 이제 저녁 세안 알려드리네. <laughs> 자, 저녁에는 노폐물이나 땀 피지량이 여성분들에 비해서 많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더 이렇게 지저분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아서 폼클렌징, 모든 남자분들이 폼클렌징 내지는 비누를 쓰세요. 아, 한 1,000명 중에 한두 명만 오일이나 뭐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구분해서 쓰시는 것 같아요. 자, 잘 들어주세요. 남자분들이 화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여성분들처럼 엄청 세정력이 좋은 걸 선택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폼클렌징이 세정력이 좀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러니 이것도 좀 순한 거, 요즘 약산성 폼클렌징이 많긴 한데 저는 그거보다는 클렌징 워터나 클렌징 로션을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로션과 워터를 비교해보고 본인한테 맞는 거 쓰시는 게 좋은데요. 둘 다 잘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클렌징 워터, 클렌징 로션, 클렌징 워터, 클렌징 로션 이렇게 써보시기도 하시고, 피부를 좀 쉬게 해준다, 그래서 뭐 유분을 빼앗아 버리겠다 이런 느낌 말고 쉬게 해준다라는 느낌의 클렌저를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클렌징 워터나 로션을 선택한 다음은 스킨, 아침에 마찬가지로 스킨을 쓰시고 그 다음에 팩을 저녁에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도 수분 부족형이 되게 많기 때문에 팩을 추천해드렸더니 빨리 완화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하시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꾸준히 이걸 지속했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점점 점점 기간은, 수분을 지속할 수 있는 기간은 늘어날 테니까요. 그리고 나서 크림이나 로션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오늘 정리가 됐을까요?
남성분들도 예민이 요즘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게 하려 한다거나 수분을 빼앗는 것들이 뭔지 찾아보시고 그거를 좀 중단하시고요. 나에게 맞는 클렌징은 한 가지가 아니고 대부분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나오실 수가 있으니 한 번씩 경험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되셨죠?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정보 드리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